순복이 왜 그래요? 왜 짖지? 남순이 저기 있잖아. 남순이! 순복이. 자, 치킨치즈 소세지 한번 맛있게 먹어보자. 잡숴봐요. 순복이! 순복이가, 아이고, 그 치킨 소고기 소세지다. 미안하다. 형이 치킨 치즈 소세지라고 했다가 형 그걸 어퍼컷으로 날려버렸냐 새끼야. 어, 소고기 소세지다. 미안하다. 실수할 수도 있는 거지. 그거 했다고 형 어퍼, 어퍼컷 바로 날려버렸냐 새끼. 요거 저거 무술견 저거. 복싱은 또 언제 배웠냐 새끼야. 뭐 새끼. 아이고 순복이 요거 무술견 요거 무섭, 무섭다 야 순복이. 형 때리지 마라. 어, 형이 뭐 잘못해도 말로 해라 이 새끼야. 어? 형도 문화인이다. 알아서 어, 말로 하면 알아서 다 잘 듣는다 이 문화견아 이 새끼야. 순복이! 자, 소고기 소세지 잡숴봐요. 형 손은 먹는 거 아니라 그랬지? <laughs> 가만히 있어. 그럼 입만 벌리고 있어봐요. 순복이! 거기 앉아서 딱 입만 벌려. 어. 순복이! 순복이 형이 옛날에 갖고 온 신상 이천이십사 신상 봄여름 신, 신상 핑크백 어디 갔어? 순복이 그거 당근마켓에서 팔아버렸냐 너 이 새끼야. 어? 형이 준 어, 이천이십사 신상 핑크백인데 그거 임마 돈 주고도 못 사 임마. 그래서 사람들 그 <laughs> 리셀로 주는 그 사는 가방이야. 핑크백 어디 간 거야 그거. 남순이! 남순이!